하나님의 그런 언약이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우리 인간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 하나님의 맹세하여 약속하신 것, 그리고 한번 이 땅에 하나님께서 참 사람으로 오셔가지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와 그 피로 맹세하신 그 사건이 바로 성육신 사건이요 십자가의 대속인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그 언약의 체결이에요. 그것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다면 아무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왜 그래서 그것은 일단 죄, 죄가 있기 전에 창세전에 영세전에 그리스도 안에 너희를 택하사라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원의 선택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하시려고 하는 자는 하나님이 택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참 믿음인 것입니다. 참 믿음. 그럼 참 믿음이 무엇이냐? 거짓 믿음이 무엇이냐? 그것은 어, 구원을 위하여 천주교는 이렇게 나의 행위, 나의 공로, 선한 일, 이런 건 다 종교에 속하는 거예요. 종교. 그래서 종교에는요 항상 뭐가 있습니까? 불안이 오거든요. 두려움. 이렇게 현대 시대에도 교회를 다니고 이렇게 하고 있어도 많은 신앙생활에서 이렇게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무서워하고 하나님의 진노 이런 것을 두려워해가지고 자기의 어떤 자꾸 이제 삶의 행위를 선하게 하고, 예, 또 여러 가지 필리핀에는 보세요. 막 그 어떤 사람들 불러가지고 아무 믿음도 없는 사람을 그 가난한 사람 중에서 자기 목숨 내놓고 그거 하잖아요. 부활절에는 매년 행사를 하는데 뭐예요? 그 그냥 <laughs> 어떤 사람이 그냥 자기가 희생하겠다 해가지고 거기다 채찍을 때리고 못을 박는 거예요. 손에다가. 그 짓을 한다니까요. 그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오해를 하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예전에는 이방 제사들 드리는 이방인 종교들에서는요, 몰렉에게 제사를 드리, 히브리에도 그 저기 가나안 지방이나 저기 지금 뭐죠? 아프리카 근동 지방, 고대 메소포타미아 그런 어떤 문명이 있는 곳에서 보면은요, 그리고 그것이 이제 노아 홍수로 인해서 전 세계가 이렇게 다 갈려가지고 무슨 마야 문명, 무슨 문명 막 생기잖아요. 그런데 고대의 그런 이방의 제사 풍수를 보면 사람을 인신제사로 드리는 거예요. 사람을 죽여가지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오해한 거죠. 그래서 자기네들이 하나님의 언약은 이미 아담에게 전달이 됐거든요. 왜냐면 너의 아브라함에게도 전달이 됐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이제 노아 이후 시대시긴 하지만은요. 그러니까 그것이 인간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의 방식으로 이해하니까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는 것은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희생제물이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에요. 아벨의 그 역량이 있어서 그것이 뭔가 구전되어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방법으로 아니니까, 하나님의 약속에 의한 것이 아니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그들은 죄에 대한 두려움이 있거든요. 어떤 인간이든지 죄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는 자들은 없어요. 왜요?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고 분명히 성경은 선언하거든요. 진화론은 그렇게 얘기 안 하죠. 우리가 무슨 죄가 있느냐, 그냥 적자 생존이지. 그래서 히틀러가 학살한 거 그 사람들은 죄로 안 봐요. 지금이나 죄로 하는 거지. 예전엔 그 당시 때는요, 자기네들은 정의를 위해서 한다고 그래요. 나라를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해버리고요. 예? 그 다음에 천주교가 옛날에 그 개신교 이렇게 나가가지고 했던 육천만 명을 학살했다니까요. 그것도 자기 종교의 힘으로 그런 거예요. 종교. 그건 종교예요. 우리의 어떤 믿음이나 의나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도 천주교 예수회나 이런 깊은 데 들어가 보면요, 마약을 퍼뜨린다니까. 전 세계에. 사회주의 나라에 가면 다 마약을 퍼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주의법이 통과되고 공산주의가 되지 않은 사회주의 나라들 있잖아요. 정책을 쓰는 데는 다 마약을 퍼뜨린다니까. 그래서 지금 한국에도 지금 엄청나게 마약이 유입돼 있는데 그거를 막 어떤 당에서는 막 막고 있다는 거예요. 마약을 왜 막냐 이렇게. 마약 수사하지 마라 이런다니까. 마약 그냥 저기 왜 자꾸만 거기다가 경찰 인력을 수사하느냐 이렇게. 지금 한국이요, 얼마나 마약을, 나중에 미국은 가보면은 그 학교 앞에서 마리화나 판다니까요. 마약 이렇게 팔고. 근데 제가 마약을 그렇게 중독된 사람들을 봤는데요. 그 인간이 아니에요. 그냥 이성을 뭐냐면 기억력이 쇠퇴해버려요. 그리고 이 정신에서 구분돼서 자기 자아를 구분 못하는 그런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망하고 축 처져가지고 삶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사람이 나중에 제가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참된 신앙을 회복하고, 어릴 때 신앙생활하는 거 아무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 것이 소용이 있다는 것이 아니고 본인이 참된 신앙으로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왔을 때 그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 봤어요. 근데 일반적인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그게 마약에 한번 쪄들어가지고 중독이 돼서 헤어나오면 그게 정상적인 삶을 살 수는 없어요. 죽을 때까지. 그런데 그걸 지금 한국에 들여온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우리가 인간을 모아가지고 그걸 이기려고 하느냐, 무슨 악법에 대응하느냐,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성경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 그런 거 아무리 해도 되는 것 같지만 인간은 절망할 것뿐이다. 인간에서 나오는 모든 능력, 모든 선함, 모든 공로, 이건 다 절망뿐이라는 겁니다. 인간이 만드는 생각에 의해서 고안한 모든 종교가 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불안하고 절망하고 이런 것에서 인간을 건질 수 없습니다. 그냥 완전히 낙담하고 그냥 거기서는 인간에게 어떠한 소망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만 있다면 우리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 말씀이 하나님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하신 거거든요. 어, 다른 어떤 법에서는 율법을 쫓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완성이 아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의로워질 수가 있다. 의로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 하지 못함을 받는다고 성경에 이야기 나와 있습니다. 왜? 그것은 행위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죄인이 아무리 지켜본들 그것 자체가요, 우리에게 의롭다 해주지 못합니다. 율법을 다 지켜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없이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지 절대 없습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도 가지고 그건 아닙니다. 복음이든지 바울 사도는 율법이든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 내가 하나님 앞에 서든지 자기의 의와 자기의 노력과 공로로 하나님 앞에 서든지 그거밖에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다 종교입니다. 그것은요, 그리스도를 배척할 수밖에 없어요. 복음을 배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리스도께서 나, 나온 말씀을 나오는 참된 믿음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전가된 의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의가 우리를 행할 능력을, 어떤 그런 의를 행할 능력 그런 거 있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죄인임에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심판과 진노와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분명히 심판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간 모두가 어떻게 됩니까? 그냥 감옥에 갇힌 거나 마찬가지예요. 죄에. 죄의 노예가 되어 있어요. 영적으로 보면. 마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귀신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다 악령의 노예되어 있는 거예요. 그 영적인 눈으로 못 봐서 그런 겁니다. 이건희 회장이 마지막 죽을 때 자기가 그래도 깊이 깨달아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모르고 마지막 남긴 말이 뭐예요? 인생 다 죽는 건 아니, 아니냐고요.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좀 즐기라. 자기도 죽음을 이길 수 없어요. 아무리 삼성 이런 말 하고 많은 일을 했다고 할지라도요, 그는 죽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죽음은 끝이에요. 근데 죽음은 끝입니까? 아닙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나와 있죠. 죽으면 하나님 앞에 다 서야 됩니다. 어떠한 영혼이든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함을 받은 인간에게는 죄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인격적인 존재로 우리는 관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짐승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지럽히고 휴지 조각을 막 날리고 다니면서 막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왜 이래 이놈아 이렇게 하고 말지. 그거 하나님 앞에서 죄에 대한 책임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인간만이 책임이 있는 겁니다. 인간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셨고 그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될 분명한 목표가 있는 것인데 그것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기억 속에서. 그리고 자기 우상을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거기는 불안과 두려움밖에 없어요. 어떠한 종교에도 두려움을 없앨 수 없습니다. 그것은 제가 단언코 확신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 가보세요. 아무리 깊은 불교의 철학을 한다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에 대한 진노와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없앨 수 있는지. 가장 높은 고승들 보세요. 최고의 고수들, 히말라야 이런 데 가보세요. 또 막 최고의 고승들. 불교는 인도에서 만들어졌는데 인도에는 전혀 없잖아요. 불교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와 상상에 의해서 그냥 자기네들이 그냥 추구하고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본도 없는 종교예요, 그거는. <clears throat> 근데 불교의 고승들이, 가장 고승들이 한다는 게 뭐냐면 죽기 전에 자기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내가 내 운명에 맡기지 않겠다. 내가 죽을 때 죽지 않겠다. 그리고 불을 질러버리는 거예요. 자기 몸에다가. 자살이에요, 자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뜨거운 용광로에 막 섭씨 엄청난 도, 되는 돌에다가 대리석에다가 그 사람을 녹여보십시오. 그 뼈가 녹아서 이렇게 모양이 나온단 말이에요. 너무 뜨거운 불이니까 뼈가 녹아버린단 말이에요. 그걸 살이라고 그것을 또 그것을 놓고 막 이렇게 막 거룩하다가 막 이런 숭고한 물건인 것처럼 막 이렇게 하는데요. 다 죄의 감옥에 그리고 영적인 마귀에 다 노예되어 있는 겁니다. 그 불안과 그 두려움, 그것은 절대로 없앨 수 없습니다. 누구만 안전합니까? 영혼이 안전한 거 분명히 성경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주의 만물의 창조주, 지금 이 모든 존재의 유일한 존재의 이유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만 안전한 겁니다. 영혼이 안전한 겁니다. 성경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냥 멀리 있는 하나님께서 너 죄지었지 죽어라. 그럼 내가 그냥 가볍게 넌 용서해 줄게. 너는 용서하니까 너는 여기, 너는 용서 안 하니까 저기, 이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직접 참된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죄인의 모양으로 그는 죄가 없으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이 땅에 나의 연약한 모습 그대로 천사보다도 우리가 막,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원래 창조된 하나님의 목적은 천사보다 더 존귀한 존재예요. 날씨가 따뜻하고 하지만은 이렇게 너무 행복에 겨우는 이렇게 보면은 좀 추워야 된다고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보면은 뭡니까? 보면은 우리가 너무 막 한국에 예전에 복음이 탁 들어왔었을 때는 정말 막 먹을 게 없었잖아요. 미국 사람들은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미국으로 가가지고 거기서부터 먼저 교회를부터 먼저 짓고 성경에 손을 얹어서 먼저 대통령이 선언하고 이런 나라가 막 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는데 그 나라를 하나님이 부하고 강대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러나 오바마 때부터 절벽 경제인 거예요. 이제부터요. 동성애 다 하고 그 다음에 모든 거 다 완전 빚더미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내가 오바마 때 내가 지금 미국에 한 다섯 차례 정도 갔었는데 오바마 때 간 게 아니고 한 다섯 차례 중에서 그 전에 갔는데 완전히 있잖아요. 어느 정도로 사람들을 마약에 완전히 노예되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거 무슨 오바마 케어법 통과시킨 다음에 병원에 가기가 더 힘들어졌어요. 더 그냥 병원 치료도 받기 지금 더 힘들고요. 미국은요. 그러니까 그런 그거부터가 아닙니다. 모기지론 그거 예전에 해가지고 집을 못 사게 만들어버린다. 돈이 있어도 이게 무슨 사회주의도 아니고 그냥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막 그냥 자기는 어떻게 건강이 나빠지면 끝나는 거예요. 집을 할부로 산다니까요. 할부로요. 그것도 몇천 불씩 내가면서. 그럼 일을 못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그때 당시 때 절벽 경제할 때요. 얼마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은 정도가 아니고 집에서 내쫓겼다니까요. 그래서 교회에서 생활하고 있더라니까요. 한국에서 미국에 성공하려고 정말 미국에 그래도 어느 정도 미국에 가는 사람은 좀 뭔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교회에서 구석에서 쪼그리고 앉아서 그 겨울에 자더라니까요. 잘 데가 없어서.
우리는 이런저런 모든 걸 다 떠나서 우리의 생각을 단순화해야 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누구에게 맡겨야 안전하느냐? 내가 율법에다가 맡기면은요, 율법은 나를 정죄합니다. 나에게 영생을 주지 않아요. 나에게 의를 줄 수가 없습니다. 너를 하나님께 앞에서 의롭다고 만들어주는 게 율법이 아니에요. 율법의 기능은 정죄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성과 그걸 나타내 보이고 우리는 내가 전적으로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이 율법입니다. 율법이 없으면요, 우리는 죄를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죄인인 걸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의 말씀과 그 성령은요, 여러분들을 어떻게 됩니까? 가장 안전한 곳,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데려가는 겁니다. 우리가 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그분 홀로 우리를 위해서 대신 담당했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 자신 스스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그 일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뭐를 약속하셨습니까? 너는 의롭다. 아니, 저 죄인인데요. 아니야, 의롭다. 어떻게 해요? 내가 그렇게 선언한다. 법적인 용어입니다. 내가 아무리 죄를 저질렀다 해도 법에서요, 너는 의롭다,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공판이 끝나버리는 겁니다. 너는 의로워, 너는 죄 없어. 그렇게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왜요? 내가 내 공로를 믿고 내 의를 믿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그 일, 그 복음, 하나님의 기쁜 소식, 하나님의 언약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의 의를 믿었고 그분의 공로를 믿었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대신 행해 주신 그 놀라운 사랑, 그 하나님의 능력, 그것을 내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아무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오늘 내 마음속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참 믿음이 있는가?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하나님을 요술램프처럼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하고 내 뜻을 이루는 하나님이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뭐 이렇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왜 안 해줬어요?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계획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룰. 그 내 마음이 바뀌는 거죠. 기도하면서. 내 마음이 바뀌어서 하나님과 일치한다면 오늘 본문에서 나옵니다. 무엇이든지 내가 행할 것이다. 무엇이든지 구하라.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고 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되는 것이, 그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그때 되면은 삶의 모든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명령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됐지 뭐하러 기도하느냐. 근데 그것은 성령 안에서의 기도이기 때문에 가짜 믿음 안에서 아무리 기도해봐도 소용없습니다. 그것은 반복적인 기도고요. 하나님 듣지도 않으십니다. 내 몸을 쪼개고 자르고 옷을 찢고 이래봤자요. 아무리 밤낮 부르짖어봤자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성령을 통하여서 뭡니까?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는 것. 어떻게 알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참믿음 있는 사람들은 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냥 교회가 떨어져 이런 것이 아니고 그냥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하나의 교회인 거예요. 영적인 하나의 교회. 그것은 영원히 구원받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것은 누구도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의 인생은 낙심하는 곳에 낙심하지 아니고 비천한 곳에 비천하지 아니하고 가장 존귀한 자이며 가장 영광받을 영원한 승리를 거둔 자입니다. 누구 안에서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나를 보증해 주시는 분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영원한 천국으로 영생으로 그리고 나를 의롭다. 아, 나는 막 거짓말하는데 오늘도 부족하고 나 이게 연약한데. 아니야. 너는 할 수 있어. 내 너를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모세 보십시오. 그 모든 믿음의 사람들 보면 얼마나 의심하고 어리석고 그렇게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큰 일을 찾아 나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 이거 유명하게 돼야지. 얼마 전에 막 누가 그러더라고요. 비티에스 그냥 거의 단 한 번도 무너지지 않고 그들은 막 평생 동안 그냥 막 신적인 존재로 추앙받을 줄 알았는데 또 막 그냥 이제 요즘에 나오지도 않더라고요. 연예인들이 그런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찾아가는 곳이 어딥니까? 마약굴입니다. 마약굴. 왜냐하면 자기가 그렇게 막 하나님처럼 그렇게 높아 보였는데 나중에는 추락해버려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보이는 어떤 그런 물질과 어떤 우리의 미모와 나의 지혜와 나의 능력을 의지하면요, 그 사람은 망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망했어요. 이렇게 되면 망해버린 겁니다. 우리의 삶에서요, 예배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참된 신앙 고백을 하는 장소입니다. 내가 예배 때 가서 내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한 공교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믿음 그 자들과 함께 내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을 승리로 이끌어 주실 겁니다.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은사를 통해서 이 세상에 참된 빛이 되고, 여러분 세상에 살다 보면 얼마나 유혹이 많은지 모릅니다. 유혹이 안 많을 것 같죠? 나는 뭐 별거 가진 게 없는데 무슨 유혹이? 아니면 좀 기다려 보십시오. 좀 어른 돼 보십시오. 뭐가 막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하면요.
사기도 치고 싶고, 이렇게 갑자기 돈이 공돈으로 딱 들려 들어오면은 아 이거 이거 내가 쓸까 이렇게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겠죠. 얼마나 유혹이 많겠어요. 크면은 여러분이 힘이 좀 생긴다니까요. 힘이 좀 생기면은 여러 가지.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지 않으면 나는요, 죄악 구름통에서 헤어나올 수 없어요. 아무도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은 영적으로 아무것도 깨닫지 마귀의 노예에 있어서요. 자기 뜻대로 행하고 자기가 성공하는 것 같은데 그 인생 전체를 딱 보십시오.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에요. 얼마나 연약하고 불안한 인생입니까? 이건희 회장이 마지막 남긴 말이 그렇죠. 스티브 잡스가 마지막 남긴 말은 뭔지 알죠? 애들 한 번도 신경 못 썼어요. 자기 인생에 빠져 살다가 우리는 굉장히 와 멋있고 막 이랬다고 해야 돼. 그 재산 다 누가 해요? 스티브 잡스는 하나도 간 거 없어요. 그리고 나중에 I, I, I라고 했는데 그게 영어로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I, I 이러면서 죽었다고 그러더라. 어? 어, 와. <laughs> 왜요? 죽기 전에는 이게 보이는 거예요. 지금 마귀가 데려오는지 누가 데려오는지 아는 거예요. 그래서 참된 믿음을 가진 자들은요, 죽을 때 얼마나 평안하게 죽는지 몰라요. 그 온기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왜요? 누가 마중 나옵니까? 주님께서 마중 나오는 거예요. 너와 내가 낙원에 있으리라. 나는 아무것도 의로운 일을 한 게 없는데 아니다. 나의 사랑하는 종이다. 내가 너와 평생을 함께하지 않았느냐. 우리는 주님 만나면 당황할 게 하나도 없어요. 주 성령을 통해서 나와 함께 항상 동행하시니. 그 내 행위가 아니라니까요. 내 주님한테 한 게 없는데 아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지켜. 여러분이 참된 복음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서요, 잠시라도 이렇게 기도하려고 딱 할 때, 아, 너는 내가 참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참 사랑하는 딸이다, 이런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건 마귀가 주는 생각이에요. 너 이게 막 부족한데? <laughs> 이런 그거는 하나님 음성이 아닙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너 이거 좀 이상한데 너? <laughs> 막 이러면서 이거는요, 그냥 아빠 엄마의 말이나 아니면 저기 다른 영적인 존재 마귀가 막 이렇게 하거나 친구들이 하는 말이죠. 하나님은 절대 그러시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거기 끝입니다. 주님께서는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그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여러분의 존재를요. 그러한 이 복음을 우리는 가지고, 예. 얼마나 기뻐요. 누구에게든지 아무리 추악한 죄에게든지 이건 기쁜 소식일 수밖에 없어요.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안전할 것이다. 영원토록 안전할 것이다. 예. 하나님의 약속하신 이 약속의 복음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나갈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에 날마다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승리, 복음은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그가 죽은 것 같은데 그것은 하나님의 승리예요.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입니다. 죽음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사망을 정복하는, 마귀를 정복하는 그 승리가 여러분 안에 있다는 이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는 한 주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